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여러분, 주꿈입니다. 삼성중공업 하하. 오늘 좀 떨어진 것 같은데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다들 알다시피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는 딱 하나예요. 아, 맞다. 그 전에 트럼프랑 전화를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하고 전화를 했고, 약간 아직 이게 가시화된 건 아닌데 약간 좀 대박 터질 수도 있는 사건이 내년입니다. 내년에 대박 터질 수도 있는, 근데 내년일 수도 있나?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는데 내년 안에 터져야 돼요. 왜냐면 우리 내년 안에 나갈 거거든요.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소개도 시켜주려고 하고 있고, 그럼 그거부터 얘기하고 갈까요? 아니요. 제가 원래 하던 대로 할래요. 자, 아무튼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오늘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여기 버티고 있는 뭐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론은 뭐하다? 갈 확률이 높다. 물론 내려갈 수도 있어. 근데 이 시황을 봐야 되잖아. 시황을 보게 되었을 때 일단 가장 큰 시황은 좋죠. 지금 뭐 물론 조정이 올 수도 있긴 하나 어차피 조정 와봤자 그냥 자연스러운 조정일 뿐인 거고, 시장의 흐름은 금리 인하로 인해서 일단 상방이라는 거죠. 그 상황에서 조선주가 어쨌든 대빵 먹고 있었고, 삼성중공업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장 자리에선 내려놨습니다. 예전엔 대장을 먹었던 적도 있었어요. 이거 5천에서 한참 올라갈 때. 근데 이제 한화오션한테 지금 내줘야 되죠. 그리고 요즘에 HD 현대중공업 그것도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고. 오늘 나 지금 궁금한 건 일단 첫 번째 그거부터 보고 가자. 나 지금 솔직히 누가 더 많이 올랐나 궁금해. 삼성중공업의 친구는 누굽니까? 한화오션이죠. 예, 한화오션하고 삼성중공업이 좀 오늘 잘 안 오르고 나머지들이 잘 올랐으면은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로테이션 되는 거 알고 있죠? 그거부터 보고 가자고. 자, 지금 일단 여기 앞에 뜨진 않네요. 조선부터 보고 갑시다. 오히려 오늘 되게 안 좋았네. 한화오션 조졌네. 근데 나는 이거는 기회라고 봐. 한화오션은 진짜 기회야. 만약에 3만원 깨지잖아. 무조건 사세요. 진짜 솔직히 3만원 깨지면 난 무조건 사는 거 추천. 어차피 얘 내년에 진짜로 대박 터질 수 있거든. 삼성중공업이 그나마 1등 먹었네. 떨어지는 거에서. 현미포거도 있긴 한데 도찐 개찐인 것 같고. 현대중공업이 뭐 그동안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떨어졌네. 좀 민망하네요. 난 솔직히 뭘 말했냐면 얘네들이 붙어있고 얘네들이 붙어있어갖고 그 요쪽이 좀 플러스가 나오고 여기는 이제 약간 좀 그냥 그령저령 끝난데 근데 이제 로테이션 일어나니까 그게 일어나길 바랬는데 그건 아니네. 뭐 얜 누구냐 하면은 얘 오늘 뭐 좀 뉴스 많이 나오던데요. 근데 이거 쓰잘데기가 없는 그냥 잡주니까 그냥 무시하세요. 큰 종목에서도 여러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작은 종목에서 단기간에 벌려다가 돈 잃는 거 그거 내가 산 증인이야. 그거 존나 쉬워. 그거 막 마음에 벌 것 같은데 절대 벌기가 어렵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결론적으로 어쨌든 삼성중공업은 그냥 그랬다. 근데 이제 트럼프하고 내가 이제 무슨 얘기를 했냐? 바로 이 얘기를 했어요. 사실 이거는 확정된 건 아니고요. 조선업이 지금 러브콜을 받았었는데 삼성중공업이 지금 뭐예요? 이거? 이거 하죠. 실증 선박 시프트 오토. 그러니까 이게 그 안에 사람이 아무도 없대. 한 16명 정도 탈 수 있다 그러나?
솔직히 뭐 이거는 거의 내가 봤을 때는 레저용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이제 무인 선박을 지금 이제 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무인 선박 세계에서 삼성중공업이 지금 가장 앞서는 걸로 보여요. 다른 회사들도 지금 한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거 읽다 보면은 HD 현대중공업도 최근 규제 샌드박스를 적용받아 8000 TEU급 컨테이너선을 활용한 자율선박 실증에 돌입했고, 산업부와 해수부와 공동으로 개발한 한국형 선박도 탑재하여 지난 9월 제기랄. 여기가 더 빠르네. HD 현대중공업이 더 빠르네. 나 삼성중공업이 제일 빠른 줄 알았어. 미안. 이러면 완전히 얘기가 달라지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HD 현대중공업하고 한화오션하고, 그 삼중하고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했을 때 난 지금 이거 제일 빨리 하고 있는 애가 삼중이라고 생각해갖고 약간 좀 영상 주제를 그렇게 잡으려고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썸네일도 이미 만들어버려가지고 바꾸기가 귀찮아서 그냥 넘어갈게요. 근데 뭐가 됐든 산업부 관계자는 내년 초 자율선박 운항선박법이 시행된다. 공백 없이 제도적으로 자율운행 선박 실증을 뒷받침하겠다. 그러니까 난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거냐면 이게 법도 시행되잖아. 그러면 정부에서도 밀어주겠다는 소리고, 그리고 어쨌든 트럼프가 우리나라 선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그 선박들이 최첨단 선박이면은 중국이 이거 따라오려면 시간이 걸릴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약간 좀 그 중에서 이제 이 자율운행 선박에서 삼성중공업이 가장 앞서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약간 삼성중공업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HD 현대중공업이 가장 앞서가네. 그래서 얘가 대장 먹고 있었던 건가? 뭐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그렇게 치면은 아깝다. 아니 삼성중공업 이렇게 막 엄청 대단한 것 같진 않아요. 다만 이제 이 이슈로 인해서 또다시 조선업들이 좀 더 갈 수도 있다 정도의 영향만 끼칠 뿐이지 뭐 엄청난 그건 없을 것 같네요. 아무튼 뭐 이런 거 하고 있다고 오늘 이거 기사 완전히 깔렸죠. 근데 어쨌든 미국한테 러브콜 받았잖아 우리 조선업들이. 그래서 이제 삼성 아니 그냥 이런 것도 우리가 제공해 줄 수 있다 정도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 난 삼성중공업이 제일 먼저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갖고 좋게 말하려고 했었는데 아이고 이 기사를 좀 꼼꼼하게 썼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죄송하고, 컨센서스 혹시 한번 보고 갈까요? 컨센서스 11월 20일 날 어제 나왔네요. 17,000원 하나증권에서. 예, 어쨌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거 5,000원일 때만 해도 6,000원, 7,000원 하고 있다가 지금 10,000원 가까이 됐을 때는 12,000원, 13,000원 나오다가 이제 17,000원, 19,000원까지 나오는 거 보면은 솔직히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2만원쯤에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5,000원에서부터 우리는 모아왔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4배 정도면 달달하잖아. 근데 이게 내가 최근에 그 120% 하나 먹었다고 그랬잖아. 근데 이게 여러분 그게 있더라. 이게 뭐냐면 100만원을 했어. 그럼 이제 뭐 이거를 120% 하면 220만원이겠네. 맞지? 근데 그거 막 존나 많이 번 건 맞지만 이게 220만원을 번 게 아니고 이제 실질적으로 내 돈은 빼야 되니까 120만원 번 거잖아. 그게 좀 그렇더라. 이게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막 500%를 먹었다 쳐. 그러면 10,000원이었던 게 5만원 된 거잖아, 내 돈이. 근데 실질적으로는 4만원을 번 거잖아. 그러니까 100%가 사라지는 기분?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뭔 말인지 알지? 약간 내가 이거를 사실 100% 이상으로 내가 큰 돈을 입질한 건 이번에 처음이어가지고 몰랐는데 어쨌든 아, 그렇더라고. 그래서 약간 좀 섭섭했다 정도라고 말씀드리겠고, 어쨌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네요. 좋은 흐름인 것 같고, 갈 거야, 갈 거야. 조선업 절대 끝나지 않았어. 아무튼 자, 그래서 일단 이 정도 보고 빨리빨리 넘어가자고. 지금 일단 장은 뭐 그냥저냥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미국 선물도 안 좋게 시작하고 있어요. 0.4를 넘어갔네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그럼 안 좋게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럼 이게 오늘 근데 안 좋게 끝나냐는 알 수 없는 거고, 좋게 끝날 수도 있고, 코인이 약간 요즘에 미쳤죠. 코인은 정말 미쳤고, 장은 그렇게 좋진 않았었다. 그리고 어제 장도, 어제는 기억나요? 이거? 플러스 0.3 정도에서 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마이너스로 끝나는 거 보면은 항상 이 0.4 이하면은 그냥 아무리 뭘 그래도 우리가 기대를 크게 안 거는 게 낫다. 원달러 환율은 1399원. 이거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삼성중공업 입장에서는 높을수록 좋은 거죠. 왜냐하면 조선업이 제가 알기로 가장 크게 그 달러 거래 많이 하는 그런 거다 보니까. 그렇잖아. 외국에 있는 회사에 파는데, 이게 한두 푼이냐고. 막 4조 원 딸이 막 파는데, 그러면은 환율이 1,400원이면은 시부레 존나 많이 벌 수 있잖아. 환율 1,000원이면은 4조 버는데, 1,400원이면 5.6조 벌잖아. 그러니까 1.6조를 더 벌잖아요. 그래서 조선업이 환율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 물론 우리나라 경제를 생각했을 때 그렇게 좋은 건 아니겠지만, 유가 같은 경우는 70달러 아래에서 떨어지고 있고, 이건 또 안 좋은 거긴 하죠. 사실 유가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좋은 건데, 이것도 유가도 내가 알기로 근데 이 가격은 아직 괜찮은데 그게 그 손익분기점이 있다고 했었던 것 같아. 그래갖고 그 이하가 내려가면은 그때부터는 약간 선박 그 기름 파는, 그 기름 빼내는, 그 삼성중공업에서 하고 있는 그런 drillship이라든지 그런 것 좀 인기 없어지는 시점이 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옛날에 삼성중공업이 그렇게 됐었잖아. drillship 4대가 이거 사람들이 결국에 이 기업들이 인도 안 받아가가지고 이거 어떻게 했었어? 어떤 업체 계속 이거 유지비 엄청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요 새끼한테 4대를 다 주면서 얘가 무슨 컨설팅 업체인가 뭐 어쨌든 그런 거였어. 근데 얘가 이제 그래서 빨리 팔면 팔수록 삼성중공업한테 더 많은 뽀찌를 주는 그런 계약 방식으로 해갖고 했었는데 결국에 이거 다 팔렸죠. 결국에 다 팔리긴 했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들도 있었다. 아, 삼성중공업 꽤 오래 찍었기 때문에 이런 역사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런 역사 같은 거 들으면 재밌지 않아? 그냥 오래 찍다 보니까, 물론 HMM에 비하면은 삼성중공업은 내가 아는 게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아는 게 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중공업 시간의 단위가로 봤을 때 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모간 쪽에서 들어왔네요. 메릴 어차피 이 새끼는 단타꾼이니까 우린 얘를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모간이 중요했죠. 좋습니다. 돈 냄새 맡고 있다는 거고요. 지금 모간하고 저기 JP하고 같이 쌍거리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었죠. 수급 보게 되었을 때도 근데 뭐 그냥 뭐 약간 좀 그런데 어쨌든 한 달 기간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플러스고, 연기금이 계속 러브콜 보내고 있는 거, 이거 유의 깊게 봐야 돼요. 연기금이 많이 산다는 거는 진짜로 우리가 낸 그 연기금 가지고 얘네가 지금 이거 돈 벌어갖고 우리 연기금 주려고 하는 거잖아. 얘네가 그래도 빙다리 핫바지겠냐고. 근데 빙다리 핫바지 같기도 하다. 왜냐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야, 이 새끼들아, 그럼 5,000원일 때 모았어야지. 우리 5,000원일 때부터 모으라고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새끼야.
이거 봐요. 소극적이잖아. 이 새끼도. 근데 난 진짜 약간 그 생각도 든다. 연기금에서 이거 사고 하는 사람들은 무슨 기분일까? 거의 물론 뭐 한 종목에 막 한 번에 조 단위 막 이렇게 넣진 않겠지만 그래도 막 10억, 뭐 몇십억은 넣지 않을까요? 한 번 매수할 때마다. 그러면 걔는 되게 난 솔직히 걔 회사 생활 존나 행복할 것 같아. 존나 막 일반인들은 할 수 없는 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거래대금을 보게 되었을 때 500억이 터졌고요. 이건 한 바퀴 돌아야죠. 한화오션은 1,900억. 오늘 뭐 많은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이제 크다 보니까 HD 현대중공업은 740억. 어쨌든 확실하게 삼성중공업이 좀 밀리는 흐름이 보이곤 있네요. 거래대금도 많이 안 터지고 있다는 것 자체는 뭐 좋지 않죠. 근데 어차피, 난 얘가 대장을 먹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옛날에 나 대장 먹는 줄 알고 되게 기분 좋았었는데 조금 아쉽다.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0.34. 얘는 이건 중요하지 않고 대차거래를 봐야 되는 거죠. 대차거래가 3,470억까지 쌓였고요. 좀 많이 쌓인 편인 것 같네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내년에, 알잖아. 한화오션은 얼마나 쌓이고, 얘는 오히려 쌓이고 있지가 않네. 얘는 오히려 대차거래는 줄네. 그거 얘가 더 매력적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대차거래가 많아진다는 거는 지금은 공매도 금지지만 공매도 금지가 풀렸을 때 그 공매도를 칠 수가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이제 대차거래가 줄어든다는 거는 그 공매도 치는 그 거대 세력들이 매력을 못 느낀다고 난 생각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물론 이거 뭐 하루 이틀 가지고 그렇게 할 수는 없고, 그리고 솔직히 요때 비해서 많이 늘기도 했지만, 그래도 좀 많이 적다. 한화오션은 부럽다. HD 현대중공업은 또 엄청 심하지 않을까? 예, 여긴 1,500억. 근데 제일 심한 게 삼성중공업이네요. 아, 이거는 좋지 않네. 한번 비교해보니까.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삼성중공업 뭐 지루한 날들이 흘러가고 있지만 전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이거 신고가 넘어갈 겁니다. 그렇게 멀지 않을 거예요. 예, 넘어갈 거예요. 한 일주일, 2주일 안에 넘어가지 않을까. 물론 넘어가고 나서 다시 윗꼬리 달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몇 번째 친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치게 되는 거예요. 세 번 치고 네 번째 칠 때는 더 넘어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 물론 그러다 꼬꾸라지는 경우도 있으나 이 산업 자체가 지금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믿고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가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